사랑한 목석 시낭송 조한직. 미동의 돌이킴도 없이 사는 게 무언지 그리움도 감추고 망각에 든 목석 같으니 억지로 외면한 채 진실의 기억을 묻고 영혼마저 감춘 채 숨졸이며 돌아서 어딘가에서 흐느끼고 있을 붉은 그리움. 못 잊어 홀로 애태우며 밤이면 창밖의 별을 세다가 불면에 듭니다. 그토록 먼 이별도 별 속에 그리움은 돛단배처럼 흐르고 있습니다. 이 밤도 별들은 반짝이는데 숨은 곳 홀로 하늘을 가리면 그만인 듯 그 고운 입술 어디에 말을 다 묻었나요? 우연 없는 수많은 길이 허상임을 알면서도 헤매어 이 밤 또 불면에 듭니다.